이천이십육 년 미 해군의 차세대 전략 자산으로 떠오른 USS Star Eagle은 기존의 해상 전력 개념을 완전히 새롭게 정의한 혁신적 전투 플랫폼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Star Eagle이 어떤 기술적 진화를 이루었고 왜 전 세계 군사 전문가들이 이 함선을 주목하는지 깊이 있게 살펴봅니다. USS Star Eagle은 항모와 순양함, 그리고 스텔스 기술이 통합된 하이브리드 전투함으로 설계되었습니다. 겉으로 보기엔 전통적인 항공모함과 유사해 보이지만 선체 구조 전체가 스텔스 표면으로 구성되어 있어 레이더 반사 단면적을 최소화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형 업그레이드에서는 함재기 운용 능력과 전자전 통합 시스템이 더욱 강화되었고 고에너지 레이저 무기 탑재로 인해 함정 자체의 자위 능력도 비약적으로 향상되었습니다. Star Eagle 위 항공 운용 능력은 현대 해군 전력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이 함선은 에프 삼십팔 차세대 스텔스 전투기, 무인 공격 드론 윙블레이드 X, 그리고 장거리 정찰 드론 오로라 S를 동시에 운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윙블레이드 X는 실시간 화력 지원과 전자전 임무를 수행하며 오로라 S는 이천 킬로미터 이상의 정찰 반경을 바탕으로 전장 정보를 즉각적으로 전달합니다. 이러한 통합 운용 능력 덕분에 Star Eagle 한 척만으로도 항공작전, 해양 감시, 지상 타격까지 다양한 임무를 자율적으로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개량형 Star Eagle에서 가장 주목할 부분은 전투 정보 시스템의 진화입니다. 새로운 에이아이씨오에스 삼 인공지능 지휘 체계는 적 미사일, 드론, 잠수함 등 위협 요소를 실시간으로 분석하고 대응 전략을 자동 제시합니다. 이는 단순한 탐지 시스템을 넘어 전장의 흐름을 예측하고 사전에 방어 태세를 구축하는 능력을 제공합니다. 이 에이아이 시스템은 함대 전체의 데이터 흐름까지 통합하여 Star Eagle 이 해상 작전의 중앙두뇌 역할을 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한편 Star Eagle 위 무장 구성 역시 이천이십육 년 개량 과정을 통해 더욱 강력해졌습니다. 전방에는 차세대 레일건 이 기가 배치되어 초고속 운동에너지를 이용한 장거리 타격을 가능하게 하며 함체 양측에는 고에너지 레이저 무기가 탑재되어 드론과 미사일을 단숨에 무력화할 수 있습니다. 또한 수직발사대 브이엘에스에서는 장거리 순항미사일, 대함미사일, 스텔스 타격 미사일 등 다양한 무장을 발사할 수 있어 다층 방어와 공격 능력을 동시에 갖추고 있습니다. Star Eagle이 세계적으로 주목받는 또 하나의 이유는 완전 네트워크 중심 전투 시스템입니다. 이 함선은 동맹국의 해군, 공군, 우주 전력과 실시간으로 정보를 공유하고